안녕하세요. 팀 차학에서 영마리를 맡고 있는 안뱅입니다.
네 마리 맡고 있는 도남입니다.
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스물다섯 번째 출조고 저의 뭐 무늬오징어 마지막 날이죠. 그죠?
뭐 그렇다고 봐야죠.
예, 도남인 씨가 네 마리 잡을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았다라는 거. 오늘 못 잡으면 관둬야죠. 이제 오징어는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, 이 정도 했으면.
전, 전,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 오늘 낚시방 사장님도 그러시더라고요. 스물네 번? 이야, 그것도 쉽지 않은데.
음.
그거 쉽지 않은 걸 제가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용왕님도 저버린 남자.
그죠. 아, 남자. 그렇죠.
예.
오징어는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더 좋아하지도 않아요, 사실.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, 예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요거 안 되면 저는 루어로 <laughs> 전향합니다. 에깅은 저는 안 맞는 걸로 하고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또 제가 몇 가지 아이템을 가져왔어요. 이게 뭘로 보입니까?
외계인이죠.
아니죠, 오징어죠. 네, 오징어예요, 여러분.
아,
친밀감을 상승시키는 약간 그런.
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은 진짜 오늘이 마지막.
아, 요거 말고 또 있어요. 아, 요거 또 있어요.
아, 또 있어요.
요거, 요거 지금 안 보이죠? 여기서 잘 보여드릴게요. 짜자잔. 뭐 살짝 보이나요? <laughs> 살짝. 요거 여러분.
애 많이 쓰는데.
아, 요거, 아, 키, 요거까지 들고 나왔습니다. 요거 샀어요. 요거 만 원 넘어요.
아, 진짜.
예. 제가 오죽했으면 이걸 샀겠습니까?
아.
여러분, 어, 불도 나와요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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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불, 야, 불, 불 보이죠? 예, 불 반짝반짝 해서 요거 두 개.
어, 불나옵니다.
저희가 이제 차 두 대로 따로따로 움직이긴 하는데, 오면서 제가 무슨 노래 들을게요?
오징어 에깅.
아, 그쵸.
<laughs> 테마곡이지, 테마곡.
<laughs> 오징어. 아, 그렇죠.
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
열세 마리, 뭐, 그녀는 두 다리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저 이게 파이브, 야, 아, 이걸 파이브 노래 들으면서 정말 마음 다 잡고 왔습니다.
음. 이거 파이브. 예. 아, 마음, 마음 다 잡았죠.
에, 그래서 오늘 기필코 잡도록 하겠습니다.
무조건.
에, 오늘 무조건, 무조건.
파이팅입니다.
에. 또 솔직히 제가 열심히 하잖아요.
열심히 하죠, 열심히 하죠.
이제 매듭, 매듭 다.
누구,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는 건 제가 인정합니다.
아, 누구보다. 아, 그렇지. 예.
파이팅.
지금 얀센 맞은 지는 <laughs> 정확히 어, 오십 시간 지났고요.
예.
그러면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
파이팅!
무늬, 무늬. 야. <laughs>
조사님 뭐 특별히 뭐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. 낚시 공부도 많이 하시고 매듭하는 것도 뭐 이제 잘, 다 잘 하시고, 에기도 뭐 야마시타 뭐 이런 거 아니면 안 쓰십니다. 뭐 전혀 문제될 게 없는데 이제 못 잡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. 그리고 제 사는 집에 오 층에 살고 계신 그 저기 형님 계신데 제일 많이 나가는 사람이 낚시를 제일 잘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저분 보면서 그분 말이 틀렸다는 거를 저는 느꼈습니다. 다시 한번 뭐 여쭤봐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잡은 포인트는 법환 내항 테트라 쪽에서 한 마리 잡고, 법환 어촌계 갯바위 같은 데서 한 마리 잡았고요. 서귀포 항에서 키로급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잡을 때 항상 제 옆에 계셨고요. 어, 눈치 보여가지고 처음 한 마리 두 마리 잡았을 때는 기분이 참 좋았는데, 어, 세 마리부터는 좋은 내색을 못하겠더라고요. 히트했단 말도 잘 못했습니다. 맞을까봐. 조사님 제발 한 마리 잡으시길 바랍니다. 사드시지 마시고요. 오늘 가서 사드실 것 같은데 한번 한 두 번 정도 더 해보시고 그 다음에 저랑 같이 한치회 사드시죠.
즐겁습니다. 아, 못 잡아도 즐거워요. 사 먹으면 되죠. 저랑은 무늬오징어랑은 안 맞는 걸로 결론이 났고, 저 오죽 못 잡았으면 서울에서 친구가 내려와서 낚시를 알려주고 왔습니다. 루어를. 그래서 그걸로 이제 손맛을 봤거든요. 뭐 안, 안 되는데 뭐 이거 있겠습니까? 아, 못해서 안 되는 거겠죠. 다음에는 팀 어, 베이비 사딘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제가 루어 채비 또 친구한테 배워가지고 준비해놨거든요. 그때는 또 아, 이만한 거 하나 그냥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징어는 저한테는 사먹는 걸로 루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에 마지막을 장식하기 위해 아, 법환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아무것도 안 보이네. 그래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가 걸렸길래 봤더니 씨, 이 오징어인 줄 알았네. 봉다리가 걸렸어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이거 누가 봐도 오징어인데? 멀리서 오면. 야, 청소. 야, 막 봉다리를 걸지 않나? 낚싯줄을 걸지 않나? 잡히겠는데 오늘? 한 마리 잡혀주나요? 어? 이씨, 오징어 아니야 이거? 오징어 물고 있었던 거 아니야? 잠시만요. 아, 이게 맞는 거 아니야? 오징어 쌀? 여기. 야, 이걸 있네. 있어, 있어, 있어. 오케이, 있어.
와, 씨, 마지막에 잡았어. 저를 마지막에 잡았습니다. 야, 이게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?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잡았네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기쁜데 어떡하지 이거? 뭐라 얘기를 못 하겠네. 저 지금 이제 마지막 우리 기회, 기회의 땅 법환해서 제가 아, 잡았습니다. 어, 너무 행복하네 이거. 너무 작아가지고 이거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요만한 거는 풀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어볼 데도 없고. <laughs> 저 방정맞은 웃음이 아, 끝이 안 납니다. 여러분, 저 스물다섯 번째 출조만에 잡았어요. 이야, 고, 고마워 잡혀줘서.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. 사랑한다. 얘는 너무 조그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내양에다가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하하. 스물다섯 번째 출조 만에 오징어를 잡았습니다. 아, 진짜 행복해요. 아, 이제 바로 아름다운 미소를 머금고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큰 놈 잡아볼게요.